안녕하세요. 아, 이번 시간은 아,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전치사 혼내주기 엠프. 자, 어, 곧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은 개념, 어, 개념 체화 시간입니다. 자, 아, 이제 어, 전치사 on의 어, 두 번째, 아, 두 번째 개념과 의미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어, 전치사 on은 어, 가벼운 어, 접촉이라 그랬죠. 그죠? 물론 떨어질 수도 있고 어, 매달려가 붙어가지고 흔들릴 수도 있는 그 정도의 가벼운 접촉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접촉이라는 현상, 아, 접촉이라는 개념에서 지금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은 어, 다양한 의미들이 어, 파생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접촉했다, 접촉해 있다라는 이야기는 이 두 개의 대상이, 이 두 개의 어떤 어, 사물이 서로 근접해 있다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겠죠. 그죠? 살짝 붙어 있다라는 이야기는 어, 근접해 있고, 그리고 어, 인근이다. 어, 그 약간 어, 물리적으로는 이렇게 붙어 있다고 그러지만, 아, 그거를 어, 조금 어, 관념적으로, 추상적으로 생각해 보면 굉장히 뭔가 가까운 어, 거리에 있다, 이렇게 비유적으로 쓰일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우리가 엎어지면 코 닿을 데 있다 라고 할 때 그 굉장히 가까운 어, 거리에 있는 것을 갖다가 표현할 때 쓰듯이요. 그래서 이러한 접촉의 의미에서 근접, 인근의 의미가 나오고요. 그런데 또 이런 접촉의 의미에서 동시라는 의미도 나오죠. 왜냐하면은 이 개체와 이 개체가 만나는 이 시점은 이 개체든 이 개체든 같은 시간을 갖다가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동시라는 의미로 이어지고요. 그리고 이러한 동시라는 의미는 끊어지지 않고 붙어 있다는 의미에서 계속, 계속되고 있다는 의미로도 또 파생하는 거죠. 발전하는 거죠. 그럼 이거는 계속이라는 것은 일종의 어떤 상황적인, 상태적인 어떤 사실을 어, 표현하는 것이라면은 동적인 움직임은 뭐로 표현이 되고 있다? 아, 진행이라는 의미로 표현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접촉이라는 의미에서 근접, 인근, 그리고 동시, 계속, 진행 이런 의미들이 다 파생되어 나온다라는 거죠. 영어는 이미지 언어라 그랬죠. 하나의 대표 이미지에서 그 이미지, 그 개념이 여러 가지 상황에 적용이 되면서 다양한 의미로 어, 의미가 파생된다 그랬죠. 자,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붙어 가는 이 모습을 우리가 쭉 화살표로 연결해 보면은 연속이고 진행이다, 뭐 계속이다, 지속이다. 그죠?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어, 뭔가 이렇게 계속해서 붙어 있다라는 의미에서 뭔가 꺼지지 않고 쭉 이어지고 있다, 이런 의미로도 어, 충분히 이해될 수 있겠죠. 자, 이 정도 개념을 잡고 하나씩 하나씩 어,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접촉입니다. 접촉. There are a great many islands on the Pacific. 태평양상에는 수많은 섬들이 있다 이랬죠. 근데 이게 이제 왜 in을 안 쓰고, 어, in을 안 쓰고, 어, 왜 on을 썼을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바다 위에 섬들이 둥둥둥둥 떠가 있는 듯한 모습이죠. 그죠? 그래서 표, 어, 태평양이라는 그 바다 표면, 대양 표면 위에 뭔가 이렇게 접촉해 있는 듯한 어, 그런 그림을 그리면서 있는 섬들을 표현하기 때문에 on을 쓰는 겁니다. 그런데 many, 만약에 뭐 little countries 할까요? 어, small countries 이렇게 하면은 이 지금 다 전부 다 어, 일종의 어떤 어, 섬으로 섬으로 형성된 뭐 조그마한 영토나 나라겠죠, 그죠? 근데 이 나라들이 태평양상에 떠 있다라는 의미로 지금 어, 표현하기보다는 태평양이라고 하는 하나의 큰 그 지역 안에 여러 어, 조그마한 어, 나라들이 있다. 이렇게 표현할 때는 이건 당연히 in이 제격이다 이 이야기죠. 충분히 이해할, 이해할 수 있겠죠. 왜 on을 썼는지. 어, 바다 표면에 쭉 마치 살짝 떠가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전치사 on을 사용하고 있다. 즉 접촉의 의미에서 나온 거다. 이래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접촉이 인접, 인근의 의미로 어, 파생한다 그랬죠. 자, 보겠습니다. He lives in a village. 그가 어떤 마을에 사느냐 하면 이 village가 on the frontier입니다. 이게 이제 뭐 which is 이렇게 써놓으면 뭐 쉽죠, 그죠? 이 village가 뭐가 frontier와 인접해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는 국경에 인접한 가까이 있는 그런 마을에 살고 있다 이래 되죠. On the frontier란 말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아, 여러분 챙기고요. 자, 그 다음 내용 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제 근접입니다. 근접. 자, on my left was a church 이래 됩니다. 가다가 방향을 음, 방향을 갖다가 표시할 때 on my left, on, on my right 이렇게 합니다. On my left, 내 왼편에 왼편에 교회 하나가 있다 이래 돼 있는데 이 지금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참 멀리 보이는 어떤 아, 그런 느낌보다는 좀 가까운 인근, 우리가 손 뻗으면 닿을 듯한, 그죠? 어떤 그런 느낌, 아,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 어, 표현입니다. 그래서 내 왼편에 교회 하나가 있었다. 응? 참 멀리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가까이 인접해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여러분 이런 표현, 어, 이 표현은 여러분들 굉장히 친근할지 모르겠습니다. The door is on your left. 여기까지 하면은 어, 지하철 타고 다니면은 지하철에서 안내방송 나오죠, 그죠? The exit door is on your left. 뭐 이런 식으로 어, 요즘 뭐 양쪽에 다 있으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어, 출입문은 뭐 왼편에 있습니다. 혹은 오른편에 있습니다. 응?
아, 그런데 이제 여기 내용은 as 요 때는 또 동시, 동시 상황이죠. 그죠? 뭐 뭐 했을 때 이런 의미니까 you face the screen. 스크린을 딱 봤을 때 문은 어디에 있다? 바로 왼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다라는 의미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역시 아, 인접, 근접의 의미로 on이 사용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 내용을 보면은 아, 이런 어떤 아, 접촉, 붙어 있다라는 의미에서 굉장히 뭔가 가까운 시간적으로 임박해 있다. 막 뭐 하려는 순간에 있다. 뭐뭐 하는 찰나에 있다. 뭐뭐 하는 시점에 있다. 이렇게 표현할 때 가장 대표적인 표현이 이 세 가지가 있죠. On the point of ing, 또 on the eve of ing, on the edge of ing. 그죠? 이 포인트는 말 그대로 시점입니다. 시점. 시점이든 지점이든. 그죠? 포인트는 우리말에 점이라는 어, 용어, 용어에는 거의 다 사용됩니다. 시점, 그리고 지점, 요점, 중점, <laughs> 그죠? 다 사용됩니다. 포인트가. 아, 그래서 on the point of 했는데 이때는 on이 뭐뭐 하는 시점과 딱 맞닿아 있다 이 말이죠. 음, 딱 거의 붙어 있다 이 말에서 임박하다 이 말이죠. He was on the point of going out when I arrived. 내가 도착했을 때 그는 막 외출을 하려고 하고 있었다 이 말이죠. 자, 마찬가지로 is on the edge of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edge는 모서리죠. 그죠? 모서리. 그렇기 때문에 뭔가 A라는 이 공간에서 B라는 공간으로 이어지는 이 모서리, 이 선상에 있다. 이렇게 하니까 A에서 B로 막 뭐뭐 하려는 참이다. 이래 되겠죠. 그죠? 자, the company is on the edge of collapse. 자, 그 회사는 무엇에? The collapse, 붕괴니까 회사가 붕괴하다라는 이야기는 파산이겠죠. 그죠? 그래서 파산 직전에 있다. 곧 파산할 것 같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자, eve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뭐 크리스마스 이브 이렇게 하죠. 크리스마스 이브라는 게 바로 크리스마스로 이어지는 그 전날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역시 뭐뭐와 맞닿아 있는, 접촉해 있는, 가까이 연결되어 있는 이런 의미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They are on the eve of some great revolution in the economy. 자, 그들은 경제에 있어서 뭔가 거대한 혁명, 변혁에 지금 딱 직면해 있다, 임박해 있다. 곧 대규모의 어떤 경제적 변혁이 아, 발생할 것 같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건 삼총사입니다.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어, 특히 내신에서는 뭐 굉장히 단골로 나옵니다. 쉽게 나오면 포인트고요. 조금 어렵게 나오면 엣지 쪽으로 이렇게 아, 물어봅니다. 근데 보통 뭐 어, 옛날 주관식 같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어, 맞는 단어를 어, 이로 철자로 시작하는 어, 적절한 단어를 쓰시오. 이렇게 이제 주관식 때 옛날에 이렇게 냈습니다. 엣지 생각 안 나면 못 쓰는 거죠. 그죠? 아는 순간은 삼 초 게임입니다. On the point of ing, on the edge of ing, on the eve of ing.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앞 시간 독해할 때도 한번 나왔죠. 그죠?
낚시를 딱 어? 앞으로 당기자마자 고등어 한 마리가 퍼드덕 되는 것 같다가 느꼈다. 이게 나왔죠. 그죠? 자, 이 on이 어, 우리 그림에서 봤듯이 뭔가 두 개의 어떤 행위나 두 개의 사건이 딱 붙어 있다라는 이야기는 그 사건이 동시에 발생한다, 즉 동시에 이어져 발생한다라는 의미에서 on ing가 뭐뭐 하자마자 이런 의미가 된다 그랬죠. 앞 시간에 독해할 때는 그냥 말로 하고 갔지만 어, the instant, 그죠? The instant 하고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나온다, 절이 나온다라는 데 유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the moment, 그죠? The moment 하고 역시 아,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as soon as가 나오고, 그죠? 요것도 역시 삼총사로 딱 외워둬야 됩니다. 뭐뭐 하자마자 on ing. 자, on arriving in Busan. 그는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as soon as he arrived uh, in Busan. 그죠? The moment he arrived in Busan. The instant he arrived in Busan. 그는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I call, 아, 나는 도착하자마자 나는 I call him up. 이것도 역시 전치사적 부사가 대명사 뒤로 가는 표현이라는 것 어, 반드시 챙기고요. I call up him 하면 안 됩니다. Call him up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자, on the telephone 했죠. On the telephone, 즉 어, 전화로 전화로 아, 그에게 어, 뭐야 소식을 전했다 이래야 되니까 뭐 도착하자마자 그에게 전화를 걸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건 이제 접촉에서 나오는 동시고요. 이제는 우리 그림에서 봤듯이 진행의 의미로 쭉 이어지죠. 그죠? Keep on ing, go on ing. 그죠? 그래서 keep on running, 계속해서 달려 이 말이고, 이제 go on with는 어, go on인데 이제 하나 체크해야 될 것은 with의 용법입니다. With의 용법. Go on. 뭐 keep on이나 여기 나오는 go on이나 뭐 다를 바가 없죠. 그죠? 어, 다를 바가 없고 계속해서 뭔가를 가라는 이야기인데 어, with가 이제 아, 하던 이야기를 계속해 이래 되죠. With가 뭔가를 다루다 이런 의미입니다. Do 혹은 어, deal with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를 다루다라는 의미고, 아, 만약에 let's begin, 아, let's begin with 어, 뭐 chapter three 이렇게 하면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자, 이제 시작을 하는데 뭐 갖고 시작하냐면 어, chapter three를 갖다가 다루면서 시작한다 이런 말이죠. 또 어, 이런 말이 있죠. To begin with. 우리 독립부정사구로 해가지고 to begin with 혹은 to start with 보통 어떤 의미로 쓰입니까? 독립적으로. 우선, 그죠? 우선 이렇게 할 때 이 with가 뒤에 일정한 어떤 어, 대상을 갖다가 염두에 두고 하는 겁니다. 이 deal with의 with나 딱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with가 뭔가 이야기를 쭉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 이야기를 go on 계속해서 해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go on with까지 반드시 어, 외워서 챙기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on이 어, on my way니까 내가 가던 길이 쭉 이어진다라는 느낌이 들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쭉 이어지는 이 어느 한 시점이죠. 따라서 뭔가 도중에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I visited him on my way home. 나는 집으로 가는 길에 그를 만났다. 뭐 워낙 기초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쌤이 뭐 어, 부연 설명할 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이 정도는 어, 실제로 영문을 보면서 지금까지 그냥 그냥 공부하면서도 다 어, 숙지하고 있던 내용이니까요. 자, 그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어, on이 접촉의 의미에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현상을 표현한다 그랬죠. 그런 어떤 어, 계속의 의미입니다. The house is on fire. 즉 on fire라는 게 fire하고 붙어 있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기보다는 fire가 지금 돼 있는데 그게 끊어지지 않고 on 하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on fire 하면은 뭔가 어, 지금 불타고 있는 중이다. 마찬가지로 on strike 하면은 뭔가 파업이 계속되고 있다 이런 말이고 on trial 하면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는 he's on trial 이렇게 하면 그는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즉 재판이 쭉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는 불길이 계속해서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고 있고 여기는 파업이 쭉 아, 지속되고 있다 이런 의미죠. 이해할 수 있겠죠? 뭐 뭐 하는 중이다 할 때 보면 뭐 at the desk나 뭐 at the work나 이 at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다릅니다. 뉘앙스는 완전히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전치사를 비교를 할 때 어, 전치사 혼내주기 그 뒤편에 가면 다 아, 비교해 놓고 있습니다. 비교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on the wing, on the wing. What is it that? 그게 무엇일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That a bird on the wing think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 a bird on the wing. On the wing이 이게 의존의 의미도 되죠. 의존. 그래서 on the wing. 날개 의존해 갖고 안 떨어지고 있죠. 이 말은 결국 무슨 말입니까? 의존의 의미에서 날고 있는 진행의 의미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의존과 진행의 의미가. 이 진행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여기 마찬가지 on fire, on strike 있지만 우리 뭐 굉장히 자주 보는 표현이 on air죠. 그죠? 방송 중 이래야 되죠. 그죠?
뭐 이것만 봐도 이게 충분히 지속 진행이라는 의미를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이때는 on the wing이 의존을 하고 있다라는 의미면서 동시에 이 날개라는 의미 때문에 날고 있는 이라는 진행의 의미도 함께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a bird on the wing. 자, 날고 있는 저 새는, 아, 날고 있는 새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할까? 그래서 높이 나는 새가 더 멀리 본다. 어, 뭐 이런 어, 옛날 책이었습니까? 갈매기 꿈입니까? 어, 뭐 그런 책도 있었죠. 그죠? 하늘을 나는 저 새는 무슨 생각을 할까? 이 날고 있는 이런 뜻입니다. 참고로 이 표현하고 work on하고 어, 옛날에 누군가가 쌤한테 어, 자꾸 따지듯이 물은 적이 있습니다. 전치사 혼내주기 어, 뭐 발간되고 조금 지나가지고 그러니까 이 work on이 뭐 어, this medicine will work on you. 어, 이 약이 너에게 잘 들을 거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뭐 당시에 자녀 대학을 졸업한 원어민들한테 물어봤더니만 자신들은 이 잘 모르는 표현이다. work for로 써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면서 쌤이 따지듯이 막 <laughs> 물어온 그런 어떤 학습자가 있었습니다. 옛날에. 또 하나가 on the wing입니다. 이, 이런 표현을 안 쓴다는, 안 쓴다라고 했, 했던가 하여튼 뭐 on the wing 이런 표현을 갖다가 뭐 그 원어민 친구들은 잘 모른다고 하더라. 뭐 이렇게 계속해서 원어민들을, 친구들을 갖다가 쌤한테 이렇게 푸시 푸시 어, 했는데 아닙니다. 다 사전에 다 나와 있는 표현이고 문학 작품에서는 굉장히 자주 볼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어, 표현들입니다. 자, 이 정도 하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뭐 이번 파트의 전치사 on의 어, 개별적인 의미, 파생 의미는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뭐 크게 생각할 것도 없고, 아, 붙어 있는 데서 다 파생하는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자, I hit upon a good idea 했죠. 그죠? 우리가 hit upon 하면은 뭔가 어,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이렇게 되죠. 혹은 이걸 a good idea를 주어로 하면 a good idea hit me. 보통 이렇게 돼. strike, struck me 이렇게 되죠. 그죠? 탁 때렸다. 이런 뉘앙스가 되는데 이래, 이때 이제 upon을 쓰는 거는 내가 a good idea를 갖다가 탁 때렸다. 이게 좀 이상하죠. 그죠? 좋은 생각이 내 머리를 갑자기 탁 때렸다. 이거는 뭔가 물리적으로도 이, 이게 궁합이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좋은 생각을 탁 때렸어. 그럼 달아나고 없어, 없어져 버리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고 히트는 이때 히트가 물리적으로 탁 때린다라는 의미보다는 뭔가 탁, 응? 이 히트라는 동작을 통해서 뭔가 좀 부딪히는, 접촉하는 이런 느낌이죠. 그죠? 그런데 on이, upon이나 on이 없어. upon은 물론 on보다는 좀 더 동적이고 살짝 어, 의미가 조금 강합니다. upon이 아, 위에서 이렇게 탁, 어? up이라는 의미에서 탁 이렇게 누르는 의미 때문에. 그렇지만 어쨌든 뭐 on과 뭐 거의 어, 같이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때 이제 upon이 on의 그 가벼운 접촉의 의미에서 좀 세게 물리적으로 탁 치는 의미보다는 살짝 스치면서 탁 지나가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이고 찰나적으로 뭔가가 문득 발생 탁 하는 이런 뉘앙스죠. 그죠? 그런 의미에서 나는 좋은 생각이 문득 떠올랐다 이렇게 할 때 hit upon을 쓰는 겁니다. 이 역시 접촉이고 그 접촉이 아주 가벼운 아주 가벼운 접촉이기 때문에 찰나적인 어떤 그런 어, 뉘앙스를 갖다가 팍 어, 발하죠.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 강의에 보니까 어, 저 옛날 강남구청 강의에 어느 어, 분이 댓글을 달아놔서 쌤이 그 잠깐 예문만 아, 영문으로 된 예문만 올려놨는데요. 여기서 잠깐 설명을 하면요. The film touches on 했습니다. 근데 그분 설명은 이 on이 없어도 뭔가 건드렸다 이런 의미가 되니까 어, 될 것 같은데 왜 on을 굳이 씁니까? 이랬는데 같은 맥락입니다. 위에 터치가 물리적으로 필름이 그냥 그걸 갖다 툭 때렸다 이런 좀 뉘앙스가 되면 좀 이상하죠. 그죠? 뭐 어떤 생각이 나를 갖다가 팍 때렸다 이런, 이런 건 상관이 없는데, 따라서 영화가 뭔가를 이미 건드린 겁니다. 지금 건드렸는데 건드리긴 터치했는데 이 on이 이 뒤에 학습할 이 비중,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죠. 비중, 무게, 무게를 두다라는 건 소중하게 생각하다 이런 의미가 되죠. 그죠? 또 그렇게 소중하고 무게를 둔 게 뭔가 어떤 논문이라든지 연구라든지 보고서에 당연히 주제로 등장할 수 있죠. 그죠? 영화의 어떤 그 소재, 주제라는 것 자체도 그 제작자나 감독의 어떤 생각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요소고 테마이기 때문에 그걸 건드리는 거죠. 그죠? 그, 그런 맥락에서 on입니다. 이게 그 주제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터치하고 on 오면서 아, 이거를 건드렸는데 뭘로 건드렸느냐? 주제로 건드렸다. 이러면 아주 중요한 소재로 삼아서 영화를 만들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역시 이게 가벼운 이 접촉의 의미도 들어있지만 뭔가 강하게 이 대상을 꽉 누르는데 이 누르는 게 물리적인 파워, 에너지가 아니고 정신적인 어떤 에너지다, 힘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디에다가 무게를 둔다라는 거는 누르니까 굉장히 무겁게 느껴지죠. 무게를 둔다, 정신적으로 어디에 무게를 둔다, 비중을 둔다라는 걸 중요하게 생각한다. 중요한 것 자체가 곧 주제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주제를 나타내는 on입니다. 그래서 필름이 이 이슈들을 갖다가 건드리긴 했어. 주제로 건드리긴 했지만 only superficially. 단지 피상적이었다 이 말이에요. 깊이 있게 다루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어, 접촉의 on에서 어, 파생하는 음, 좀 보다 조금 쉬운 전치사 on의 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하나 아, 보너스로 미리 챙기고 갈 것이 앞에서 됐지만 on의 반대의 어, 개념이 뭐라 그랬습니까? off라 그랬죠. 그죠? shake off 하려 했는데 아, 나 싫어하고 cling on 한다라고 우리 앞에서 공부했죠. 그죠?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그림을 다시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그림 딱 붙어 있었죠. 그죠? 여기에. 이게 딱 붙어 있었는데 이 친구를 갖다가 힘을 딱 가합니다. Put. 그죠? Put. 힘을, put은 뭔가 이렇게 Capital, capitulate 이 던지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push 뭔가 팍 던지는, 힘을 팍 가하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그래가지고 put하고 off 시켜버린 겁니다. 지금 쭉 이어지다가 여기다 하나를 갖다가 발로 put 차가지고 딱 빼버렸죠. 그죠? 그럼 여기서는 접촉 인근, 어, 접촉 접근 인근 동시 계속 진행인데 여기서 쭉 진행돼 가다가 하나가 팍 빠져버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공백이 생겼죠. 이 의미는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중지가 되죠. 중지. 하다가 막 지금 만 경우니까. 그리고 중지인데 이게 중지되었다가 쭉 가갖고 여기서 다시 이어지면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아, 여기서 계속 이어서 나가야 될 텐데 뒤로 이렇게 밀렸기 때문에 이거는 미루다. 그죠? 지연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죠? 연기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 put가 가장 원초적인 의미는 이탈입니다. 이탈. 가볍게 붙어 있다가 put off, put up 밀어버린 거죠. 이탈시켜버린 거죠. 근데 그 의미가 여기 이미지에서 중단이 나오고 그리고 연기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Put off가 이탈시키다, 밀어내다 혹은 중단하다, 연기하다 이런 의미로 연결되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the meeting has been put off 했죠. 그죠? Put off. The meeting has been put off for a week. 일주일 동안 put off가 됐어. 그림으로 돌아가 볼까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일주일이라는 겁니다. Put off 했는데 여기에 딱 일주일 동안 put off 했다 이 말이죠. 따라서 일주일 동안 연기됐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자, 그런데 아, 이제 이 put off와 같은 어, 표현을 보겠습니다. My plane was delayed, 그죠? By an hour. 한 시간 동안 연기가 되었다. 그 뒤로 바로 그 앞, 앞선 시점에 딱 착륙을 해야 되는데 off되고 한 시간 뒤에 착륙했기 때문에 연착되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they decided to postpone it. 그래서 their holiday until next year. 뭐 이런 비참한 경우가 있습니까? 휴가를 내년으로 미루기로 결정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delay 혹은 postpone이 put off의 의미로 어, 쓰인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탈한, 이탈시키는 put off를 한번 보자 이거죠. The smell of hospitals. 병원의 그 어떤, 어, 뭐, 알코올 냄새라 그럽니까? 어, 그 특유의 냄새가 있죠. 그죠? 어, 중국집 가면 그 중국집 특유의 어떤, 어, 그 냄새, 파기름 냄새가 있듯이, 어, 병원의 그 냄새가 항상 나를 하여금 이 단순, 어, 현재형을 쓰고 있기 때문에 팩트를 이야기하는 거 늘 그렇다 이런 뜻입니다. Put me off라. 이 off는 뭡니까? Off hospitals. 그죠? 그러니까 그 병원 냄새 때문에 내가 병원에 가기가 싫어져. 병원에 가면 항상 아, 저런 냄새 때문에 뭐 기분이 안 좋아. 뭐 이런 off는 굉장히 다양하게 쓰입니다. 뭐 전기가 끊어졌다, 뭐 생선이 맛이 갔다, 뭐 이럴 때 많이 쓰입니다. 그거는 이제 off를 할 때 공부하기로 하고요. 여기는 이탈입니다. 이탈. 자, 이탈과 그리고 그 이탈에서 파생하는 뭐다? 중지. 그리고 그 중지됐던 게 뒤에 이어지면은 연기라는 의미로 이게 파생 발전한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아, 이 정도로 어, 접촉, 인접, 연결 계속해서 나오는 아, 전치사 on의 의미와 또 그 반대 의미인 off의 이탈, 중단, 연기 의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아, 관련된 독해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